안녕하세요. 네, 다산에듀 최종인 원장입니다. 어, 비전공자들이 전기 공부를 시작함에 있어서 많이 어려워하시고 전기 공부에 대한 두려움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분들을 위로해드리고 어, 자신감을 심어드리기 위해서 예, 이렇게 촬영하게 됐습니다. 어, 전기 공부를 시작하시는 비전공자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어요. 어, 카페나 커뮤니티 가보시면 뭐 어려운 문제도 잘 푸시고, 그 다음에 어, 남들이 질문한 것에도 잘 대답하는 그런 전기 잘하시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 보면서 뭐 비전공자분들이 아, 나는 언제 저렇게 전기 잘할 수 있을까? 뭐 저렇게 될 수 있을까? 뭐 부러워하고 뭐 자책하시면서 전기 공부에 자신감을 잃는 분들이 계신데, 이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어요. 전기 공부 잘하시는 분들을 부러워만 하지 마세요. 전기 공부를 지금 잘하시는 분들이 어, 그 사람들은 단지 전기 공부를 빨리 시작한 것 뿐이지 당신의 능력이 부족한 게 아니에요. 빨리 시작했기 때문에 잘한 것이고, 여러분들은 늦게 시작했기 때문에 잘 못하는 것이지 능력이 부족하고 그런 것이 아니다. 자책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자신감 잃지 마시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열심히 하시다 보면 어, 남들이 부러워하는 수준에 도달할 수 있고, 그리고 자격증을 충분히 취득할 수 있습니다. 제발 자신감 잃지 마세요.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하시다 보면 여러분들도 뭐 같은 수준 더 나아가 뛰어넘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십오 년 동안 강의를 하면서 느낀 것은, 특별히 공부 잘하는 전공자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비슷한 수준이고 걱정도 비슷하세요. 전기 공부 시작도 하기 전에 앞에서 말씀드린 그런 것들 때문에 쓸데없이 걱정으로 에너지를 낭비하지 마시라는 거고요. 그 에너지를 걱정으로 낭비할 시간에 공부에 에너지를 쏟으셔야 됩니다. 비전공자와 전공자의 가장 큰 차이는 뭘까요? 전공자는 일단 전기 용어에 익숙하고요. 그 다음 전기에 나오는 수학을 좀 할 줄 알고, 그 다음 공학용 계산기 사용할 줄 압니다. 이런 상태에서 전기 자격증 공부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 비전공자가 전기 자격증 취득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간단해요. 부러워하지 마시고 고민할 시간에 어떻게 해요? 지금 당장 전기 용어 익히시고 전기 수학 공부하시고 계산기 사용법 연습하세요. 그러면 그러면 어, 전공자하고 동일한 선상에서 시작하는 겁니다. 동일한 선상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전기를 잘하는 사람들이 처음 시작하는 상황과 동일한 상황이라는 뜻이에요. 에이, 설마 뻥치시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제가 지금 드린 말은 전공자분들이 더 잘하실 거예요. 실제로 대학교 전기과에서 배우는 내용이 이론적으로 깊이 들어가기 때문에 자격증 공부하고는 다소 거리가 있습니다. 그건 많은 전공자분들이 실제 느끼고 계시는 거예요. 전공자분들도 있죠. 자격증 취득하려면 회로 이론부터 똑같이 문제 풀고 공부합니다. 따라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전기 용어, 전기 계산기 사용법, 그 다음에 기초수학 당장 시작하시고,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전공자는 공부를 빨리 시작한 사람들이지 능력이 뛰어난 것, 사람들이 아니다는 거 명심해 주시고, 힘드시겠지만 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하면 된다는 신념으로 지금 당장 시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쓸데없이 공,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 기초수학과 전기 용어, 그 다음에 자, 그 계산기 사용법에 익숙해지신다면 그 자신감 생길 겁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